내가 주님 기뻐 받으시는 아벨의 제사가 되게 하시고 주의 은혜와 은총과 주의 긍휼하심이 이 시간 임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명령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명은 관심과 눈물과 기도로 확인됩니다. 누구에게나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살 의미가 없습니다. 사명 때문에 산다는 사실을 실감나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십이 넘은 한 노인네가 이제 살 만큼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혼자 살기가 너무나 외롭고 쓸쓸해서 죽기로 결심합니다. 방에 누워서 하루가 가고 이틀이 가고 삼 일째가 됐는데 밤에, 밤에 겨울에 밖에 이렇게 하얀 손이 보이는 거예요. 내가 손자를 굉장히 사랑하는데 손자 음성만 들어도 손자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요. 그 손을 보니까 손자인 거예요. 너무나 기뻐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할아버지 같으면 그 손만 봐도 손자인가 아닌지 알아요. 얼른 뛰어나가가지고 야, 춥지? 손을 비벼주고 어여 방에 들어와. 그리고 방에 눕히고 나가서 부엌에 가서 장작불을 피우고, 그리고 배고프지? 뭐 쌀밥을 지어서 고깃국에 같이, 같이 손주를 먹입니다. 큰아들이 사업에 망해가지고 손주들이 할아버지한테 온 거예요. 그래 죽기로 작정했는데 손주들이 와가지고 그날부터 손주들을 먹이고 입히고 키웁니다. 세월이 지나서 한 삼 년 됐어요. 큰아들이 이제 실패해서 재기를 하고 손주들을 데리고 다시 서울로 갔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주들을 다 보내고 얼마 안 돼서 구십오 세에 죽습니다. 사명이 끝나면 죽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죽으려고 삼 일을 굶었는데 손주들이 오니까 다시 생명을 갖고 오 년 동안 생존했던 것입니다.
사명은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고 목적입니다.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로 불린 벤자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 남아있는 한 나는 죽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프리카 탐험가인 선교사 데이비드 리빙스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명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달성할 때까지 절대로 죽지 않는다. 자기의 사명을 알고 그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명이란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 어명은 임금님의 명령을 일컫는 말인데 왕명이라고도 합니다. 왕명 시대에는 명문화된 성문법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왕의 말이 곧 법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왕의 말을 무시했다가는 역적 아니면 반역자로 몰리는 사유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 영향력이 매우 큰 만큼 남발하면 혼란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왕조실록에 기록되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등으로 신중하게 우리가 명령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명을 내릴 때는 신하들과 상의해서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어명을 내려 나라를 다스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전에 하신 말씀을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지자는 땅 지자가 아니고 이룰 지자, 우리가 꼭 이루어야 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상명령은 가장 높은 분의 명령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야 될 명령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기 전에 주신 지상 명령이 오늘 본문입니다. 열한 제자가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가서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아직도 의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었습니다. 하늘의 권세는 천사의 도움이고 땅의 권세는 예비된 사람들의 도움, 도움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주신 권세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는 자들에게 침례를 베푸는 거예요. 여기에서 세례라는 말은 잘못된 언어예요. 침례는 영어로 baptism, 물에 착 바뀌다. 우리 박지희 집사님도 저기 북한산에 가서 물에 쫙 박아가지고 <laughs> 안 죽으려고 그래요. 죽어! 죽어! 목사님이 눌러가지고 물을 홈빵 먹였죠. 어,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신앙인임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고, 그랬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합니다. 그걸 침례라고 하고, 세례라는 거는 마지막 때 임종시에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물에 빠뜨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약식으로 물을 뿌리는 것을 세례, 뿌릴세, 가늘세. 그래서 성경적으로 baptism, 침례를 쓰는 것이 올바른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는 자들에게 침례를 베풀고 모두 제자 삼아 예수님 닮도록 양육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도 중요하지만 양육받아서 올바르게 하나님을 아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모두 이 예배가 끝나면 소그룹에서 양육을 받아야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깊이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침례는 반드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키도록 해야 됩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지상명령, 이를 지자, 땅 지자가 아니고 반드시 이루어질 명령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상명령에 순종할 때 내가 세상 끝까지, 세상 끝나날까지 너희와 항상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는 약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한 것입니다. 제자들과 초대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절에 성령의 권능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그들에게 하루에 삼천 명씩의 사람들을 붙여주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자랑할 이것은 오직 전도밖에 없습니다. 야, 진복권 목사야, 너 세상에서 뭐 더 왔니? 물어보면 뭐 할 거예요? 아, 저 술 먹고 밥 먹고 똥 싸다가 왔습니다. 그럴 거예요? 하나님, 부족하지만 작은 교회에서 열심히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얼마나 보람돼요. 우리는 천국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땅의 나그네 삶을 정리하고 천국 갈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상급을 생각해야 됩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자랑할 수 있고 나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린 목적이 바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 만나서 사치기 사치기 뽀뽀뽀 또 결혼성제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전도하고 복음 전도를 하는 전초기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바로 영혼 구원하는 일인데, 그러한 영혼 구원의 방편이 복음 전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 전파가 주님 앞에서 유일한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영혼 구원에 수고한 자들을 위로하고 칭찬할 것이므로 그것은 나의, 우리의 기쁨이 되기도 합니다. 주님 앞에서는 모든 자랑이 무익합니다. 유익함이 없어요. 그렇지만 오직 하나, 복음 전파만큼은 자랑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미션, 여러분들의 사명이 복음 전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사명을 확고히 해야 됩니다. 주의 명령에 따라 복음 전파에 매진해야 됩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파함에 있어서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들도 바울 사도의 정신을 본받아야 됩니다. 복음 전파하는 일에 충성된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여 발이여 함께함 같으니라. 우리 잠깐 있으면 천국 가요. 그때 주님 앞에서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들이 되기 위해서는 복음 전도한 것, 그리고 전도한 것을 우리 주님께 자랑 삼아 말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굳게 붙잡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며 지상님을 지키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어려움이 오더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해서는 안 돼요. 초대교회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의심을 버리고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받아 지상 명령대로 순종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도마는 원래 예수님을 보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를 보고 믿으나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보지 않고 믿기 때문에 복된 성도들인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도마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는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지상에서 가장 먼 나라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인도에 가서 일곱 개의 교회를 창립하고 그리고 많은 이들을 전도하고 칠십이 년경에 도마의 언덕에서 창검에 찔려 순교하고 맙니다. 인도 캘커타 그리스도인들은 이천 년이 흐른 지금도 성 도마의 그리스도인이라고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도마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도마는 원래 주목받지 못한 제자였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예수님의 독, 관심을 독차지하라고 경쟁할 때 도마는 끼어들 생각조차 못한 그러한 제자였습니다. 도마에게는 예수님 언제나 베드로의 주님이었고 요한과 야고보의 주님이었다고 생각했던 그 도마가 인도에 가서 지상명령을 전했을 때 일곱 개의 교회를 개척했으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한 후에 그는 하나의 밀알로 인도에서 순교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부활에 대한 의심을 버리고 기도하고 성령받아 지상명령에 순종하며 복음 전도하기를 힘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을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됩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주께서 부탁하신 지상명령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항상 나와 동행하는 것을 믿고 행동해야 됩니다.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이 당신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지 오십 일이 지난 오순절날 성령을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 줄곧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곁에서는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있고 우리와 함께 동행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확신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행동의 표준이요, 동기요, 목적인 것입니다. 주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뜻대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본문을, 본, 우리의 본분을 바로 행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 지켜보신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선을, 선으로 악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주가 나를 돌보시기 때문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졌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믿음의 지팡이로 세상을 이기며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계신다 믿고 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내 안에 계시는 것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는 확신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늘 나와 동행하십니다. 우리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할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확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내가 의와 진리의 길로 또 믿음의 길로 행하게 하는 비결이고, 우리가 복음을 담대하게 전파할 수 있는 비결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확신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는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연세가 지긋한 어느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일 년 동안 많은 사람을 전도해서 전도왕이 되었습니다. 권사님의 전도의 비결은 우선 전도를 계획합니다. 그리고 전도 대상자를 선정해서, 우리가 지금 전도 대상 작정했잖아요. 그리고 그분을 놓고 기도합니다. 새벽기도, 철야기도, 작정기도, 금식기도, 또 우리와 같이 또 합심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전도를 작정하고, 그리고 마음에 확신이 오면 그 대상자의 집에 찾아갑니다. 한 번은 오랫동안 기도하고 작정한 전도 대상자를 찾아갔습니다. 계십니까? 저는 사랑교회 아무개 권사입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던 사람이 곧바로 나 예수 안 믿어요. 어서 집에 가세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음, 아 그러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하고 좋은 표정으로 왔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느니 이 소리를 듣고 문을 여는 자는 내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 소리를 듣고 문을 닫으면 내가 발에 먼지를 털고 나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먼지 털고 나오는 거예요. 권사님은 좋은 얼굴을 가지고 어, 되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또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작정한 전도대사를 내놓고 또 기도합니다. 일주일 동안 금요철야, 수요예배, 새벽기도 가면서 주여 이 아무개를 하나님 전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전도 기도하고 또 일주일에 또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립니까? 계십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러니까 안에 있던 사람이, 아니 지난번에 안 믿는다고 했는데 왜 또 왔냐고 언성을 높이면서 그러는 거예요. 권사님은 또 밝은 표정을 짓고, 네 그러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고 또 왔어요. 그리고 또 낙심하지 않고 또 그 작정자를 놓고 금요철야, 수요예배, 새벽기도, 작정기도, 주일기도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찾아갔어요. 그래서 할렐루야, 계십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그러니까 안에서 그 전도 대상자가 승질을 부렁 내면서, 아니 이 할머니가 어? 내가 두 번씩이나 교회 안 간다는데 왜 와서 나를 괴롭히냐고 그러면서 큰 가래침을 얼굴에다 뱉는 거예요. 할머니 권사님은 너무나 당황스럽고 어, 정말 마음이 언짢았지만 그 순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십자가 지고 갈 때 로마 병사들이 침을 뱉고 놀리며 가시관을 씌워졌던 영상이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거예요. 그 영상을 은혜를 받고 권사님은 아무 말씀 안 하면서 손수건에서 얼굴을 닦고 또 밝은 미소로 어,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하고 갔어요. 그때 뒤에 있던 경상도 남자가 다시는 오지 말라고, 왜 오지 말라는데 오냐고 그러면서 문을 탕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권사님은 어떻게 보면 불쌍하기도 하고 어, 또 예수님이 침 맞고 얼굴에 침 뱉음 받고 가시관 쓴 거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은혜를 받고 정말 그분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또 일주일 동안 수요예배, 새벽기도에 금요철야, 또 주일 예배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면 또 확신이 와요. 그래서 또 가는 거예요. 계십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러니까 바로 문을 열고 그 남자가 나오면서 이번에는 화도 안 내고, 아유 할머니 오셨어요. 전에 내가 경황이 없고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무례한 짓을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내가 할머니 생각해서 딱 한 번만 교회 가겠습니다. 딱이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아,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응답 받았다 하면서 그분을 모시고 교회로 갔어요. 그런데 그분이 첫날, 첫 주에 교회로 갔는데 목사님 말씀에 은혜를 받은 거예요. 우리가 목사님이 말씀을 참 잘 준비해야 돼요. 그 말씀을 은혜 받고 이 사람이 한 번이 아니라 매주 교회를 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주변에다가 예수를 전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침 받고 두드리고 천대 받고 뭐 할 맛이 왜 안 나고 그럴지라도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그리고 행하면 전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는 것입니다. 무인 불승, 인내가 없으면 승리도 없다는 말입니다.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불신자, 경상도 남자, 권사님 얼굴에 침을 뱉었던 이 남자가 전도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주신 이 지상명령에 순종하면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셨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앙생활 중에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주의 부활 사실을 의심해서는 안 돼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분부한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고 지키게 해야 됩니다. 말씀을 가르쳐 지킬 때 세상 끝날까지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우리들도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에 순종해서 일평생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승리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야 될 지상명령에 순종해서 주님이 내 생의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은혜가 승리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